전라북도와 전주시, 완주군이 전주와 완주 지역 주민의 생활 편익을 높이고 상생 발전을 꾀하기 위해 상생 협력 사업을 공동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전주와 완주는 통합이라는 이슈를 놓고 일단 신뢰가 우선돼야 한다는 점에서 이번 협력이 가지는 의미는 상당할 수 있는데요. 관련해서 두 차례에 걸쳐 살펴보겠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전주-완주 상생협력사업 추진협약은 수소경제중심도시와 상관저수지 힐링공원 조성사업을 큰 기둥으로 맺어졌습니다. 수소경제중심도시 도약협력은 수소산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한 공동기반 구축을 내용으로 합니다. 수소충전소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 구축과 수소도시 추진 전략 수립, 완주 수소특화 국가산단 지정 등을 함께 추진하자는 겁니다. 내년에 종료되는 수소시범도시 사업 후에도 수소산업을 양 지역의 미래산업으로 공동 육성하자는 게 목표입니다.
이미 두 시.군이 하고 있기 때문에 수소경제 중심도시로 도약하기 위해서 어, 서로 협력한다면 큰 시너지가 날 것이다.
상관저수지 힐링공원 조성은 전주시 소유인 상관저수지 주변을 공원으로 조성하는 것을 내용으로 합니다. 상관저수지는 전주시 소유지만 완주군에 위치해 있습니다. 때문에 완주군이 개발 기본계획 용역을 시행하면 전주시가 부지의 무상 사용을 허가하고 그 개발 비용은 도와 양 지자체가 공동으로 부담합니다.
가령 십이라면은 제 욕심은 한 사 정도 내놓으시고 전주서 삼 내고 삼 내면 멋있는 전라북도의 관광사업이 되지 않을까.
모악산과 전주 한옥마을을 연계할 경우 관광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전주 완주 지역의 상생협력을 추진하기 위해 두 지자체는 공동실무협의기구를 구성해 운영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런 걸 계기로 해서 완주 군수님 말씀하셨던 경제 분야라든지 문화예술 분야라든지 교통 분야, 다양한 체육 분야, 체육 같은 경우도 저는 충분히 교류를 해나갈 수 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저는 굉장히 좋게 본 거고요.
이번 상생협약은 김관영 도지사가 제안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어, 지난 구월 말 도와 전주 또 완주군 행정부서 국장들이 실무회의를 열고 사업 목록을 발굴했습니다. 애초 협약은 지난달 삼십일일로 예정됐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언론에서 행정통합을 염두한 그 보도를 내보내면서 그 완주군이 협약을 전격 취소했었습니다. B tv 뉴스 박원기입니다.